아, 바로 간다, 바로 가. 와. 자, 반갑습니다. 서민낚시입니다. 야, 여기는 뒷배경만 봐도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제가 지금 거제도권 이 동쪽에 뭐 지세포든 뭐 능포항이든 어디든 동쪽은 제가 처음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아, 이 동쪽에 지금 학공치가 한 이틀 전부터 또 붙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다가 어제는 팍 붙었다고 해서 오늘은 아침 일찍 왔어요. 자, 이제 해 뜨는 시간 딱 됐으니까 아, 조금 준비해서 낚시를 한번 즐겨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능포항의 학공치 포인트 잠시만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저기 끝에, 저기 끝에 갯바위. 자, 저기가 가장 많이 낚시하는 곳이죠. 뭐 산 저기 위에서 쭉 내려가야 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낚시하십시오. 자, 두 번째가 저기 붉은 등대 외양 쪽으로. 자, 저기가 테트라포트라 가지고 아, 저는 아무리 나, 많이 나와도 일단은 패스. 세 번째가 이쪽 방파제 위에서 살짝 내려와 가지고 또 많이 하십니다. 쭉 하얀 등대 끝까지. 근데 대부분 요 중간쯤에서 많이 하십니다. 이쪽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할 낚시 포인트, 여기는 낭, 양지암 올라가는 부장교. 자, 이쪽에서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서민낚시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어제 고기 잡는 패턴을 이렇게 이야기 들어보니까 아침에 분명히 앞쪽에 붙거든요. 앞쪽에 붙는데 좀 늦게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카고 낚시를 가지고 오세요. 카고 채비를. 그때부터 이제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제 왜 난리가 나냐 그러면 이분들이 있는 힘껏 이제 카고 멀리 멀리 치시는 거예요. 저쪽에 떨어져 가지고 입질이 오기 시작해. 가만 옆에 있는 분들이 보고, 와, 나도 멀리 던져야 되겠네. 또 장타, 밑밥도 장타, 으쌰 으쌰. 그러다 보면 여기 고기 없어. 저 멀리서 나와. 그러다가 조리 바꾸고 날, 날물이 탁 시작되면 고기가 자꾸 점점 더 멀리 가버려요. 사요나라 이러고 있어. 그리고 그런, 그러고 나서는 야, 이제 고기 안 나온다. 자, <laughs> 이게 지금 여기 패턴이에요. 자, 그러지 마시고 밑밥 좀 앞쪽에 치시고, 자, 여기 오셔가지고 카고 낚시는 웬만하면 좀 웬만하면 좀 안 하시는 게 다른 분들과 여러분들도 많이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곧 들어오겠다. 이제 해가 저쪽까지 들어왔네. 조금만 더 들어오면 되는데. 야, 한 아홉 시가 넘어가야지 여기에 지금 해가 들어오겠다. 아, 선물. <laughs> 아, 오늘 겁나 춥다. 자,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한 열 시가 다 돼가니까 이제 해가 쫙 뜨네요. 와, 진짜 이쪽 양지암 쪽은 쥐약이야, 쥐약. 해가 안 떠. 이 양지암 저 언덕에 가려가지고 춥다. 워메. 자, 오늘도 후딱 한 열 마리 잡고 갑시다. 이제 해가 딱 돌았으니까. 이야, 쫙 간다, 쫙 가. 자, 일단 오늘 첫 수. 애들이 먹성 좋대, 아침에. 자, 이거, 이거, 이거. 씨알도 괜찮고. 첫 수. 자, 또 왔죠. 아, 더럽겠다. 가죠. 좀 줘야 되나? 와, 좀 더 줘야 되나? 죽겠네. <laughs> 이 찌에 지금 적응을 못하고 있다. 와. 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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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렇게 살짝 견제를 줘야 되는데, 와, 이 찌는 튕겨버려. 뭐 그래가 견제를 어떻게 주라고 내가. 또 왔죠. 아, 학공치 겁나게 많은갑다. 오늘 바람만 안 불면 뭐 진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바람 부니까 조금 그렇다. 자, 씨알도 상당히 그냥 괜찮아요. 준수해요 그냥. 바늘은 요 씨알, 씨알 보니까 바늘은 볼락 바늘 사용해도 괜찮을 정도. 씨알 조금 큰 거 잡으려면 바늘 조금 큰 거에 미끼 조금 큰 거 한번 사용해 보시면 일단은 씨알은 아, 큰 놈들을 노리는, 대물 노리는, 자, 그런 낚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봐서는 피크 타임은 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 또 왔죠. 오기는 정말 잘 온다. 하고 학공치 낚시 이런 거 하실 때 밑밥 아끼지 마십시오. 그냥 좀 팍팍 좀 치세요. 팍팍. 아, 입질 않는데 오네. 가가제. 그래. 제가 입지에 적응을 아직 못 해가지고 놓치는 게 태바이다. 바로 아프다. 바로 와. 애들 많다.
야, 제가 지금 이래 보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견제가 안 돼. 그게 뭐냐 그러면 입질이 살짝 왔을 때 얘가 쭉 끌고 들어가지 않으면 살짝 한번 액션을 탁 싹 조금만 오게 해야 되는데 그냥 확 치시는 분들 지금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세게 치면 걸릴 것 같지만 학공치는 조금 다르게 액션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살짝 견제, 견제식으로 탁 당겨 가지고 어 없다 그러면 그 근처에 또 학공치가 또 와요. 그놈이 또 오니까 자, 그놈을 갖다가 자, 또 잡았죠. 아, 입지에 이제 적응 조금 돼간다. 와, 처음에는 견제를 못 줘가지고 사람 시급하겠더구만. 자, 지금 한 여덟 마리 되는 것 같은데 막 딱 두 마리만 더 잡고 갑시다. 뭐 추분데 뭐, 뭐 제가 뭐 백 마리 잡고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근데 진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마음 먹고 잡으면 백 마리 잡아갑니다. 여기는. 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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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으아. 자, 아홉 마리째. 우와. 근데 제가 봐서는 어, 카고 낚시 하는 분들이 주위에 없으면 여러분들 그냥 앞에 톡톡 던져 가지고 잡습니다. 근데 카고로 조금 멀리 치시는 분들이 옆에 있으면 이 바람 불고 하는 날 낚시하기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 자, 아홉 마리째. 한 마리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열 마리째다. 자, 오늘 마지막 열 마리째. 엔딩, 엔딩, 엔딩. 자, 일단 아, 능포항 일단 부장교 위에서는 정말 잘 나오고, 일단 빨간 등대 쪽에서는 뭐 더 잘 나올 거고, 자, 근데 이제 그건 테트라가 올라가야 되니까 또 갯바위 쪽은 또 아무래도 더 잘 나오겠죠. 근데 이제 쉽게 쉽게 생활 낚시 즐길 수 있는 포인트가 이런 포인트니까, 자, 여러분들 한번 좀 즐겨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즐거운 낚시 되십시오. 자, 능포항으로 집합. 사장님, 요 가져가이소. 예. 자, 구독자님 선물 드립니다. 맛있게 드십시오.